가지고, 가지고 다니며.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 쌀과 소고기 이거 막아낸 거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엄청나게 푸시를 했고 김용범 정책실장이 고백을 했어. 저쪽에서 고성이 오갈 정도 미국과. 근데 버텨낸 거야. 어, 저는 막 기자회견 듣는데 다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과, 어, 과, 광 몰라요.
자꾸 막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는 거야. 누가 지켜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지켜내신 거예요.
아, 국민들이 맞아요.
여러분들이.
네.
국민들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켜보는 힘, 민주적 비판, 관심이 사실 이번 협상의 든든한 힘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권 내놓으면서 우리 국민들을 배신하면서 협상해야 되냐.
음, 국민 주권, 대한민국 주인이 저 무서운 분들입니다. 쌀 개방하고 소고기 개방, 추가 개방하면 저분도 우리 쫓아내십니다. 보세요 라면서 광우병 촛불 시위 딱 보여주니까 아 그래 니들 불쌍하다. 알았어 알았어 딴 걸로 하자.
우리가 민주주의를 미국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거야 바로.
어, 우리.
얼굴을 우리가 기억해 드리자고요. 잘했습니다. 여한구 교섭본부장이 아 진짜 두렵고 무서운 위대한 국민들의 백만 명 단체 사진 가지고 다니면서 이분들한테 혼납니다. 기사 쓴 놈 하나도 없더라고. 내가 검색해봤거든.